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드라이징 쓰리를 맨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 모드에 들어가면은 총 네 가지의 모드와 그리고 한 줄이 쫙 그어져 있고 한 줄 또 밑에 싱글 플레이라고 써있죠. 어, 위에 네 개는 멀티를 할 때 하는 건데, 멀티를 할 때 자신의 게임 스타일에 대해서 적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스타일 같은 경우는 뭐 모든 도전 과제나 뭐 이것저것 다 손대보고 싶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그리고 요거는 게임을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은 사람, 캐주얼은 그냥저냥 그냥저냥 재밌게 하고 싶은 사람, 하드코어는 여기 써있다시피 Who wants to match with others of the same skill level 막 이렇게 돼 있죠. 동일한 뭐 스킬 레벨의 사람 뭐 등등등 해가지고 이걸 선택을 해서 멀티를 정해서 하게 되는 거고요. 어, 저는 싱글 플레이로 하겠습니다. 일단 챕터 영으로 시작하고, 챕터 영에서는 주인공이 이 일에 어, 휘말리게 된 게 나오겠죠. 자, 캘리포니아 로스페리도스 March가 언제지? March 오월인가? 오월, 오월인가요? 자, 일곱 시 십사 분 좀비 감염 보고가 최초로 됐다. 최초 좀비 감염자 보고 여섯 시간 후 post outbreak 후 이제 상황이 보여지는 거죠. 삼월? 아, March 삼월? 오케이. 자, 그리고 열두 시간 후 도시는 거의 다, 예, 텅 비었고 폐허가 됐고요. 자, 스물네 시간 후, 어, 공습이 될 수 있게끔 targeting이 됐다고 하죠. 자, 서른여섯 시간 후 바리케이트가 쳐지고, 어, 여기 있는 모든 걸 사살하라, 총으로 쏴서 총살시켜라 라는 얘기가 나왔다고 하고요. 마흔여덟 시간 후에, 어, 이쪽 내부에는 이제 긴급 발령이 났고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어떻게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육십 시간 후에, 어, 이곳은 완전히 이제 폐허가 됐고요. 남아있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다 죽게 돼버린 거죠. 그리고 나머지 뭐 좀비가 됐다, 그런 얘기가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자, 칠십이 시간 후입니다.
자, 데드라이징 일 탄과 이 탄에서 나왔던 그 벌 퀸이죠?
I gotta find a way out of this city. We're all gonna die.
어떻게든 여기서 벗어날 길을 찾아야겠어. 이러다간 죽고 말 거야.
Shit.
이런 젠장.
Wonder if anybody's in there.
혹시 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막 막아놔가지고 누가 있지 않을까 싶어 하는 거죠.
Ugh. Don't know why the hell I volunteered for this.
자, 시작과 동시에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죠.
Gotta be here somewhere.
자, 스낵 깎아 먹고,
I need more than that.
그리고 먹을 거 더 필요하다는데 여기 또 바질, 아, 베이글 베이글 먹고, 렌치 들고
That's better. Gonna have to bust that thing down.
문 부시고, 이걸 누르면은 더 많은 info info가 나온다고 써있네요. 그죠? 게임에 대한 정보들. Tutorial이죠 지금. 각종 뭐 등등등 엄청 많은데, 엑스박스 스마트 글래스 좀 뭐 엄청 많네. 키넥트를 이용한 grapple, 오, 이런 것도 있어. <clears throat> 그리고 co-op play. 오, co-op이래.
Wasn't too hard.
저기서 이거 줍고, 삽 줍고, 무기도 하나 주워보고, 총 네 개까지 들 수 있나 본데요. 올라가 볼까? 뭐 있나 이런데? 아, 던지, 던지 마, 아, 어! 도끼! 오케이, 이런 게 좋지. 오.
Crap. They really don't want me to get in there.
자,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아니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열고
Hello?
들어가서 거기 누구 아무도 없어요?
Anybody here?
자, 여기 봤던 것 같다고요? 아, 여러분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예. 어, 기분 탓이에요. 저는 처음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처음 하잖아, 오늘은. 음. 일단 여기를 벗어나야 되나 본데?
Maybe there's something in there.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플스투 그래픽이라고 해도 믿을 듯. 자동차에서 광택이 안 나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나가세요. 플스투보단 좋아요. 제가 눈을 상하게 할까봐 내보내드렸어요. 죄송해요. 플스투보다 못한 그래픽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게임기가 이상한가봐요. 와우. 길을 찾아야 되네. 자, 이쪽인가봐요. 자, 에임 모드. 어우, 좀비. 와우. 여기를 벗어나면 되나 본데, 그냥? 어! 깜, 깜짝이야. 아, 나 미친, 진짜, 씨. 어! 아, 나 진짜 미... 시작하자마자 잡아, 잡아. 오! 이거랑 뭐 이런 거 뭐 될 것 같은데? 오요요.
아, 뭐 안되네. 비켜! 좀비, 어! 샤. 싸닥션.
Oh, God.
총! 총인가? 오, 총. 터지겠지? Nice. 또, 또, 또. 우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laughs> 총으로 찍어버리는데? 잡고.
Has to be a way out.
어! 어이씨. 뭐가 막 나오네, 계속. 어, 밖으로 나가나 보다.
What the hell?
아, 뒤에 뭐 있었어요?
Shit. No way out.
이게 뭐야, 젠장. 여기서 나갈 길이 없잖아.
Did shut.
왜 다 박살이 났어, 이거? 옌병.
Shit.
어떻게 해야 돼? 씨발. 개 같구만. 이런.
Gotta get back to the diner.
돌아갈 길을 찾아봐야겠는데? 저 뒤로 가볼까? 오! 오씨. 너무 많은데, 좀비? 다시 밖으로 나왔네?
Oh, shit.
더 많어, 여긴. 경찰이야. 뭐, 워킹데드야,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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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crap, man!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맙소사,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내 전! 아.
Uh,
아. 아, 아, 불알, 내 불알, 아, 아파. 어, 이게 어디야?
shit.
어, 네. 어, 두 개 다 멀쩡한가? 아니, 저게 뭐지? 어, 안 돼. 정지가 안 되잖아. 고든, 안 돼. 멈출 수가 없어.
마이크로소프트 제공, 캡콤 밴쿠버 제작. 안돼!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는 데드라이징 쓰리. 드디어 여러분의 안방으로 뾰로롱. 앤드류 로렌스 뭐하는 놈이야? 쉘비 영. 쉘비는 어리다. 벨로리 허버, 어, 음, 벨로리의 허벅지가 좋다. 예. 다 누구지? 저, 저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저 사람들을? 브이에프로 브락 아리프 킨첸. 저 누구야? 다 아는 사람, 한 명이라도 아는 사람. 성우라고요, 다? 누가 제일 유명해? 누구지? 전세계에 우뚝 솟아있는 오타쿠들 순서대로 쓴 건가? 와, 비행기 박살났네. 오! 비행기, 비행기 빨아먹었어. 비행기가 좀비 빨아먹었어! 저것만, 저것만 있으면 이 동네 좀비는 다 내 거네.
I gotta get back to the others.
빨리 어딘가 가야 될 텐데. 분명 생존자가 있을 거야. 빙봉, 빙봉, 빙보라, 빙봉, 빙봉. 총이랑. 와우. 이건 뭐야? 백팩? 가방으로 뭐하라고? 어, 음료수! 주스! 전설의 주스! 이걸 먹으면 피가 꽉 찬다는 그 전설의 주스! 에밀리가 죽었다. 왁, 왁. 에밀리는 죽었다. 난 살아야지. 에밀리는 죽더라도 난 살아야지. 오호! 앞에 있는 댄이 죽었고, 신디도 죽었고, 다 죽네. 이거 뭐야. 나는 살아있다. 나 혼자 살자. 어! 난 살 거야. 어, 저기 뭐 있나봐. 비켜! 스무 마리 잡았다. 여태까지 좀비. 불쌍한 좀비들 스무 마리나 죽었어. 오, 씨발. 죄송합니다. 개 깜짝이야. 어이씨. 오! 이렇게 높이서 뛸 수 있어, 사람이? 야, 뭐야, 미친! 왜 이렇게 많아? 야, 무슨 미친! 내 예수님도 아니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뭐 그런 것처럼, 어? 뭐야, 뭐라 그래야 돼? 사이비 종교야 이거? 뭐 법당에서 어? 야단에서 법회할 때처럼 말이야. 야단 법석이구만. 락가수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 오늘도 준비된 사람! 와우! 와우! 너 준비된 사람! 와우! 노래다! 앞에 계신 분! 손 들어! Oh yeah! 와우! 이렇게? 오! 사이렌 좀 해주세요! 오, 씨발. 와우. 살았다. 건물인가, 뭐. 와, 존나 많아. 와, 부악. 함군짱! 함군짱! 자, 두 손 머리 들고, say ho! Ho! Say yeah! 예! 손 머리 위로! 머리 위로! Scream! Scream! 아, 미친! 와! 좆될 뻔했다. 어, 물 먹어야지. 개씨 패망할 뻔했다. 아이씨. 아니, 물이야? 이거 약간 단백질 같은데? 흰색 단백질?
Oh, thank God.
어, 맙소사. 신, 신이시여.
Oh, Rhonda!
다행이다. 론다! 나 들어가게 문 좀 열어줘!
Come on, come on, come on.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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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Jesus Christ, what the hell?
맙소사, 형님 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다 뒤지게 생겼어. 이게 뭐야?
You okay, Nick?
근데 괜찮아, 니?
Hi, Annie.
안녕, 애니.
Thought you guys were goners. Find anything?
맙소사.
Maybe some food or a gun?
뭘 좀 찾았다면서, 어?
Found this out there. It might be useful.
총이나 좀 무기 좀 찾았어? 난 이거 찾았어. 어때, 멋지지?
I gotta get out of here, man.
우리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
You got a family to get back to?
어떻게든 말이야.
Parents?
너 가족한테 돌아간다고?
Have any.
Me neither.
뭐 그건 꼭 아니지만 난 너랑 같이 있고 싶어.
Yeah, sometimes you're better off that way.
그래, 때때로 뭐 떨어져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응?
Is that your last dose? We're almost out of everything.
그거 마지막 이야기야?
You know, if your kind used that Zombrex chip like responsible citizens, we might not be in this mess.
너도 알잖아. 만약에 좀브렉스가 없으면은
Those people are tracked by G P S.
다 좆될 거라는 거.
They're prisoners.
They're following the law. Those G P S chips have Zombrex in them. They keep infected people from turning zombie.
Oh, really? Must not have worked too well. Look outside.
Ugh, you illegals are nothing but trouble.
Oh.
Will you bitches shut up? They're gonna
아.
You know, why don't you calm the hell down, asshole?
hear us.
As long as they're outside, we got nothing to worry about.
자, 영어 할 줄 아는 사람 좀 해봐요. 도와주세요, 님들. 오, 씨발, 병신 같은 저런 또라이 같은. 저 아까 좀 예쁘게 생긴 애는 좀비 감염이 됐고 좀브렉스가 필요하고 저 밖에 있는 사람들도 불쌍하다. 어, 좀브렉스가 없어서 저렇게 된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한 거고, 안에 있던 아까 뚱땡이는 우리는 법을 따랐을 뿐이고 어, 저거는 다 좀비야. 저건 다 죽어야 돼. 그리고 우린 법에 의해서 다 죽게 될 거야. 막 그런 얘기를 한 거죠. 법이라기보다 뭐 정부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다. 막 그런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저 애니는 같이 있는 것보다는 떨어져 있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와, 미친 할머니 돌아드 뭘 잘못 드신 거야? 저 또라이 미친.
Jesus!
어, 저거 나 막창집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Okay, everybody, get ready to run.
아. <laughs>
I mean, where the hell are we gonna go?
My garage in Ingleton. The walls are thick. It'll buy us some time to think.
잉글튼에 있는 내 창고로 가자.
Maybe the T V will work.
If we have to get out of here, that's fine, but I'm not going to any garage.
거기서 만나자 한 거죠.
People are waiting for me.
Girlie, you're better off with us.
Take my chances.
그리고 애니는 나는 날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리로 갈 거야.
Those zombies are gonna get in here any second. We gotta do something.
그래, 그럼 넌 네 맘대로 해 하고 보낸 거죠.
There's nothing to fight them off with.
You're good at fixing things. There's a lot of stuff around here.
김혜경이라고? 김혜경보다 젊은데 튼튼해 보이는데?
Let me see if I can put something together.
그러니까 좀브렉스를 먹으니까 좀비가 되는 거다 라는 논리를 펼쳤죠. 아까 저기 돼지같이, 돼지가 아니라 저기 좀 체격이 좋으신 분. 자, 무기 두 개 섞어요. Sledge saw. 자, 이걸로 인해서 불쌍한 좀비들이 또 사망하게 생겼죠?
Nice work, honey. Now get ready to run.
자, 먹을 거 좀 챙, 쟤네 무기 챙겨줘야 되잖아, 무기.
Okay, everyone. We gotta leave through the back door. There's gotta be less zombies back there.
쟤네 무기 뭐 챙겨주지? 보자. 난 이걸 쓰면 된다 그래도 쟤네 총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드릴까, 이거? 이거 한번 써봐.
Here's something.
아, 그걸 무기, 총, 야, 날, 칼 하나만 꺼내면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어? 이것도 좋은데? Meat cleaver? 어, 이거 내가 쓸래, 이건. 이건 내가 쓸 거야. 그럼 좀 안 좋은 거. 내 거야, 이거.
음, 이거 쓰면 되겠네. 이런 거. 이런 거 써, 쟁반.
That work?
하지만 쟁반 같은 거 써요. 함군님, 모비 익스트림 웨이즈 있어요? 그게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 하! 하! 시켜! 아! 와! 오! 얍. 호이. 오! 당연히 없죠. 오호! 잡아, 잡아. 죽여, 죽여. 됐나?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샷.
Didn't mean that.
자, 가자. 빨리 와.
Let's go! Get off!
고. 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Hell no!
잘 쫓아와야 돼.
Not now.
쫓아오세요.
Ingleton's that way!
잉글튼이 저쪽이야. 잉글튼은 저쪽이야. 빨리 가보자. 쟤네 무기가 너무 빈약한데. 야, 한 명 어디 갔어? 야, 한 명. 한 명 뭐해, 거기서. 야, 딕! 이름도 딕이고 말이야. 하는 짓도, 어? 저는 딕디리딕딕딕. 에이, 자, 차 타고 누르고, 오케이, 가자.
Oh my God! Get in the car!
빨리 타!
Get in the car!
저, 저, 저거 왜 빨리 안 타? 저거. 자, 비키세요. 자, 좀비님들 비키세요. 바쁩니다. 좀비 아저씨, 좀비 아저씨, 비키세요. 비키세요. 자, 지나갑니다.
Look! There's other people still alive!
자, 비키세요.
Somebody!
아. 자, 여기 한 명, 뭐야, 쟤 살려줘야 돼? 번거롭구만. 비키세요. 됐어? Thank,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구해줬어, 내가. 난 착한 사람이야. 난 시민으로서의 본분을 다했어. 훌륭해. 자, 비키세요. 아. 안 데려가는 건가 본데?
주인공 이름이요? 똘똘이요. 어, 여기도 도와주는 건가 보다. 자자자, 살려줘. 사람들 구해라. 주인공 이름 킬러조라고?
Thanks. I owe you my life.
와, 고맙대. 구해줘서. 자, 비키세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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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비키세요.
Get off my car!
여기야? 여기가 아닌데. 잘못 들었어. 어허, 어허, 터진다, 터진다! 부악. 여기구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들어가. 우! 살았다.
Oh, I didn't think we were gonna make it. That whole city is screwed.
아, 이건 말도 안 돼.
Oh, we thought the whole damn country.
도시 전체가 개판이 됐잖아.
Where are the police?
젠장, 완전히 망할 나라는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Where's the army?
경찰은 어딨고 군인은 어딨어?
Should be safe in here for a while.
어! 씨발, 깜짝이야. 아.
You better look around, make sure none of them are in here, okay? No more.
야, 주변을 좀 돌아보는 게 어때? 어, 이런 놈들 천진데 말이야.
Wait a minute, this guy, he's got one of those G P S Zombrex chips right there.
그, 그래, 이 사람 분명히 지피에스 좀브렉스 쪽 사람 같은데?
Hey! Those are supposed to dose infected people with Zombrex, keep them from turning.
맙소사. 이, 얘, 이 사람들도 이미 감염이 다 된 거야?
And if they do turn, it's supposed to track them.
도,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 사람들 우리를 도와주러 온 거 아니었어?
I mean, isn't that the whole point?
All clear.
맙소사.
God, this wasn't supposed to happen.
아무것도 없어, 밖에는.
And none of this was supposed to happen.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We need some news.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We need to find out what's going on out there and when help is coming.
어떻게 알아? 우리 뭔가 좀 새로운 소식이 필요하다고. 젠장, 아무 얘기도 못 듣고 있어. You don't want to turn into this, get chipped now. 저 꼴이 되고 싶지 않으면 당장 chipped 해라. Chipped? 박아라. 살아?
Damn it. T V's on the fritz again.
옌병 티비도 박살이잖아.
I'm gonna have to mess with those wires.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Probably gonna take me a couple hours, Nick. You might want to see if you can find anything out there.
저거 좀 나오게 하려면 몇 시간 좀 걸리겠는데 그래도?
But be careful.
넌 나가서 뭐 좀 집어와봐. 필요한 게 있으면은. 조심하고 말이야.
부악. 방금 가슴에 가-, 반짝거리던 게 칩이에요? 몸에 지피에스 칩을 박아라. 좀비가 되고 싶지 않으면.
Hey, hey!
전화 왔어.
Wait! Hello?
누구지?
Hello, please?
여보세요?
Can you help?
여보세요? 누구죠? 들려요?
We're trapped in a bit.
우리 좆됐어요.
I can see your mouth moving, but I ain't hearing nothing.
이봐 친구 말이야. 어, 나
What?
I can't hear you, man.
니가 니 입이 보여.
Your mic is busted.
입이 보인다고? 야, 일단은 어, 내 얘기 들어봐.
I can hear you.
그래, 당신 얘기 들려요.
You can see me, right?
당신 제가 보인다고요?
Can you help? Are you a cop?
도와줄 수 있어요?
Am I a cop?
당신 경찰이에요? 내가 경찰이냐고?
Oh, that's a good one, man.
뭐 그러면 좋겠지만 말이야.
I am a professional office sanitation management uh, technician.
나는 어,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 위생, 위생국 매니지먼, 매니저야.
Yeah, no, I just ran when that shit hit the fan, man.
어? 자, 내가 지금부터 너한테
I holed up in some surveillance room. That zombie civil defense shit, the Z D C. <laughs> Yeah, found the body prop and the door open, so locked my ass in here straight up. The name's Jamie Flint. Nick. Yeah, I see your shirt there, cowboy. So here's the deal. I can't call no one but you.
자, 내가 너, 너, 난 너한테 전화할 수 있지만 넌 나한테 연락을 취할 수가 없어.
But, you know, it ain't all that. I got a bag of chips and a video monitor.
너는 내가 시키는 일을 하면 될 거야. 네 이름이 닉 플린트 맞지?
I'm getting the hang of this civil defense system shit.
나는 널 봤어.
Pretty sick. Yo, just hang on to this thing, man.
어, 방, 방호 시스템에 의해서 이 지역은 지금 얼마 있다가는 폭격을 당하게 될 거야.
Don't call this back. If I see anyone alive who needs help. Plus, maybe you can help me out with a couple of extra things if you are so inclined.
아직 이 지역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지? 음, 그래. 네가 그 사람들을 도와주면 좋겠어.
Listen, um, those illegals got some nice hideouts around town.
라는 얘기겠죠.
There's one at the motel just north of you, and Angleton is perfect for folks to wait this thing out. Yeah, good place to store stuff, too. So you check it out, and I will call you later.
그리고 여기저기에 뭐가 있으니까 잘 챙기고 뭐 나중에 또 연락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Get additional in-game mission and content. Download and run Xbox Smart Glass. <coughs> 이거를 이래서 스마트 글래스라는 걸 다운을 받아봤는데 대한민국에선 지금 작동이 안 합니다. 감시 카메라랑 폭격 얘기는 안 나왔어요. 여기.